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율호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10월 14일입니다. 오늘 굉장히 좀 중요한 정보가 하나 나와 있기 때문에 제가 영상을 준비를 하게 됐고요. 굉장히 좀 심각한 내용입니다. 지금 율호가, 여러분들 여기서 지금 대응 안 하시면 진짜 큰일 납니다. 진짜로요. 지금 율호가 개별 이슈가 나왔어요. 개별 이슈라고 하는 거는 요렇게 나와 있는 내용, 적자 축소도 있었다. 뭐 노조위원장 사이사 영입, 4조 국가 컴퓨팅 센터 추진의 강세, 슈퍼컴퓨터 공급 계약, 부각, 뭐 이런 내용들 좀 볼 수가 있는데, 또 코스닥 기업 인수 이런 내용, 지난 내용들이죠. 자, 지금까지 나왔던 내용들이 아예 아니에요. 아예 자체적인 개별 이슈라는 겁니다. 굉장히 신선하겠죠. 그리고 요 내용이 지금 현재 시장 상황하고 완벽하게 맞춰서 나왔어요. 그럼 요거는 여러분 초대형 호재가 맞거든요. 정말 말도 안 되는 폭등이 나올 겁니다. 제가 왜 그런지도 좀 차분차분히 설명을 들어볼게요. 이 자료는 여기 보여드리는 제 개인 번호, 요거 제가 받은 자료 있죠? 자료 요거 꼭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정보는 여러분들 100% 무료로 공유를 드릴 겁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여기 보여드리는 제 개인 핸드폰 번호로 010-2199-7372번 율호 문자 남겨주시면 자료 제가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100% 무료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보 여러분들 꼭 한번 확인을 해보시길 바랄게요. 자, 제가 지금부터 좀 설명을 드릴 건데, 저는 이제 주식을 바라볼 때 항상 이 정보를 우선으로 보고요. 그 다음에 재료, 그 다음에 시황입니다. 이건 시장 상황이겠죠? 그죠? 요거를 다 따져봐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 한번 간단하게 제가 단편적인 예로 한번 들어볼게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사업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프랜차이즈 장사 같은 걸 만약에 한다고 간단하게 볼게요. 치킨집이나 뭐 피자집이나 어떤 사업이 잘 되는지 정보가 중요하겠죠? 그죠? 그리고 내가 어떤 아이템으로 할 것인가 재료가 중요할 겁니다. 그리고 시장 상황은 뭐예요? 인프라가 잘 되어 있는지, 유동인구는 많은지, 뭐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따져서 하실 건데, 맞아요. 저도 주식할 때 이런 식으로 합니다. 지금 이걸 충족하는 내용이 들어와 있다라는 거고, 지금 이 재료가 시장을 뒤흔들 만한 재료예요. 엄청나겠죠. 그죠? 자, 근데 이렇게 해서 잘 올라가기만 하면 좋은데, 여기서 이제 변수가 생깁니다. 그쵸? 사업을 잘 돼도 항상 대기업들의 요 횡포가 있고 갑질하는, 그리고 건물주가 있으면은 뭐 건물주가 뭐 임대료를 올린다거나 이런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갑질하고. 주식시장도 똑같습니다. 주식시장은요, 이거보다 더 심하죠. 그죠? 얘네는 아예 세력이라는 애들이 있잖아요. 그죠? 얘네 큰 손 애들. 얘네가 개인들 물량 털어내려고 아주 주가를 흔들고 막 난리도 아닙니다. 그죠? 여기서 주가를 더 올리려고 이러는 건데, 전 지금도 지금 세력들이 들어왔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지금도 그렇게 보여요. 왜? 대형 호재가 따로 나와 있으니까. 여러분 이건 기정사실화가 될 거고 주가가 엄청나게 올라갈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 자리에서 아무것도 안 하고 대응 안 하잖아요. 정말 큰일 나겠죠. 그죠? 자, 여러분들 이 자료는 제가 여러분들께 그냥 무료로 공유를 드릴 겁니다. 꼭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자, 010-2199-7372번 유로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해당 자료 여러분들께 제가 무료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정말 큰 선물 하나 딱 추가로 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자, 지금 로봇 시장이 굉장히 강력하죠. 지금 대통령이 찍었다, 뭐 KB운용 AI 로봇 ETF 순자산 3개월 만에 2배로 올랐고 석 달 만에 2배로 증가했습니다. 지금 로봇 시장에 대해서 굉장히 전망이 좋죠. 우리나라 대통령까지도 지금 밀어준다고 합니다. 제가 볼 때는 지금 이 로봇 산업이 굉장히 커지거든요. 근데 아직도 우리가 모르는 가치주, 정말 산업 확장도 넓혀가고 있고 주가가 한 10,000원에서 못해도 20만 원은 갈 수 있는 정말 강력한 그런 기업이 하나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딱 하나만 찍어서 바로 공개하려고 합니다. 자, 이런 것들 봐보세요. 요거는 이제 에코프로죠. 2차전지 관련주인데 재료랑 이제 시세, 이때도 되게 2차전지주가 각광을 받았잖아요. 3000% 상승하고 500% 상승하고 1000% 상승하고, 요렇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뭐죠? 정보, 그리고 재료입니다. 그리고 바로 시황이겠죠. 이 모든 삼박자가 맞춰준다면 요렇듯이 주가가 엄청나게 폭등하는 요런 현상들 여러분들 경험해 보신 적 있을 거예요. 바로 저는 차기 주자로서 바로 로봇 관련주들이 이러한 모습을 보일 거라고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자, 관련 종목 차트입니다. 자, 지금 거래량과 거래대금 꾸준히 터져주면서 아주 아름답게 매집하는 요 구간 바로 확인이 되시죠? 정말 이 우리나라 국내 주식시장 이게 정부에서까지 밀어주게 되면은 어디까지 주가가 날아갈지도 모르겠어요. 저도 정말 궁금한데 제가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진짜 여러분들에게 바로 알려드리고 싶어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자, 지금 국내 로봇 기업 또한 상반기 실적, 매출, 수익성 모두 빨간불이며, 그리고 미국도 마찬가지죠. 미국의 로봇 산업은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이 2029년까지 연평균 무려 45.7%로 빠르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전체 로보틱스 시장도 2030년까지 무려 800억 달러의 규모로 확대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죠. 테슬라, 보스턴 다이내믹스 등 세계적인 로봇 기업들이 존재하면서 자동차 산업을 중심으로 로봇 자동화가 집중되는 그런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정부와 시너지를 효과를 내면서 로봇 기업의 성장이 뚜렷한 가운데 과연 우리나라 국내 주식 중에 큰 상승을 일궈내 큰 수익성을 가지고 올 종목은 무엇이 있을까요? 여러분들께 정말 자신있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2025년 대박 종목이라는 말씀을 또 드리고 싶고, 제가 이 정보는 여러분들께 무료로 고마움의 표시로 무료로 공유를 드릴 겁니다. 정말 나는 받아보고 싶다, 정말 큰 수익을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번호 010-2199-7372번 로봇입니다. 로봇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정말 오랜 기간 봐왔던 기업 방문까지 하고 리포트까지 쓰고 했던 그 제 보물 같은 이 정보를, 이 종목을 여러분들께 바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입니다. 참여하시는 방법 전혀 어렵지 않아요. 자, 010-2199-7372번 제 개인 핸드폰 번호 로봇이라고 딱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이 정말 가치주로 가져갈 수가 있고 큰 수익이 날 수가 있는, 여러분 은행 적금보다 훨씬 더 큰 수익을 가져올 수 있는 이 종목을 바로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010-2199-7372번 로봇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이 관련된 종목 바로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